잠언서 3장 1절 2절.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사랑하는 아들이 잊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기억하고 지켜 행하여 평안함으로 많은 해를 누리게 하옵소서. 잠언서 3장 3절 4절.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사랑하는 아들이 인자와 진리를 목에 메고 마음판에 새기어 하나님과 사람 앞에 귀중히 여김을 받게 하옵소서. 잠언서 3장 5절 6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사랑하는 아들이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를 신뢰하여 그의 길을 지도해 주옵소서. 잠언서 3장 7절 8절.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사랑하는 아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나게 하시사 건강하게 하옵소서. 잠언서 3장 9절 10절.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사랑하는 아들이 좋은 열매로 하나님을 공경하여 그의 창고가 가득 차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